겨울철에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심혈관계 질환 발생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시한폭탄이라고 할 수 있는 뇌동맥류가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욱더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박재현 기자입니다.
뚝 떨어진 기온에 움츠러드는 것은 몸뿐만이 아닙니다. 혈관도 수축하게 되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비파열성 뇌동맥류입니다. 비파열성 뇌동맥류는 약해진 혈관벽에 혈류가 몰리면서 혈관이 풍선처럼 부풀어 올라 혈관이 수축되면 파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발병에도 아무런 증상이 없지만 뇌출혈이 발생하면 초기에 오십 퍼센트 이상 사망하고 삼분의 이가 심각한 후유증을 앓아 머릿속 시한폭탄이라고 불립니다.
무서운 게 뭐냐면 뇌동맥류는 증상이 없어요. 파열되지 않으면. 네. 굉장히 운 좋게 두통이 있는 환자는 운 좋게 진료가 진단이 되지만 안 그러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병.
흡연자이거나 뇌졸중 가족력이 있는 경우엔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흡연을 하고 뇌졸중 가족력이 있으면 일반인에 비해 뇌동맥류로 인한 뇌졸중 발병 위험이 여섯 배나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초기에 발견하면 비수술적인 치료로도 일상생활에 쉽게 복귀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예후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요. 과거랑 비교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머리를 크게 수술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작게 혈관을 통해서 치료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어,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선택할지에 대해서는 검사를 좀 진행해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고위험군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일반인은 중년 이후 뇌혈관 검사를 반드시 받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에스 박지현입니다.